안녕하세요, 키올입니다. 오늘은 번들거리는 초여름 피부. 여름이 되면 아무래도 얼굴에 기름이 많이 생기고 번들번들해서 기름 종이를 많이 쓰시는 것 같아요. 저 또한 이제 기름 종이를 많이 쓰는데 어, 기름을 닦아낸다고 해서 그게 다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수분을 채워서 피지 분비를 억제하는 반전 보습법. 번들거림은 해결책은 보습법에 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개기름 잡는 수분 보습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까 해요. 그러면 지금부터 따라오세요. 체온보다 약간 차가운 물로 세안을 하면 피지 분비가 덜 된다고 해요. 그래서 많이들 알고 계시겠지만 너무 따뜻한 물로 하게 되면 또 이제 피부의 온도가 올라가기 때문에 피지 분비가 상승이 되고, 또한 너무 차가운 물로 세수를 하게 되면 또 피부에 자극을 주기 때문에 피부가 약하신 분들한테는 아무래도 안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피부의 온도보다는 약간 차가운 물로 세안을 하게 되는데, 세안 전후에 물을 여러 번 패팅해 주시면 피부의 온도를 낮춰주기 때문에 피부에 좋다고 해요. 피부가 완전히 건조된 상태에서는 피부에 흡수가 되지 않기 때문에 세안 후에 각질층이 조금 젖어 있을 때 스킨케어를 하는 게 좋다고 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세안을 하고 바로 미스트를 뿌릴 수 있게 이 미스트를 이제 배치를 해놨는데요. 제가 한번 뿌려볼게요. 수분이 세수를 하고 나면은 바로 날아가서 건조함이 날아갈 수 있기 전에 바로 사용을 하시는 걸 저는 추천해드려요. 요새같이 피지 분비량이 많을 때에는 젤 타입의 수분크림을 저는 사용을 하고 있는데, 젤 타입의 수분크림 같은 경우에는 오일 성분이 적기 때문에 아무래도 피부에 산뜻하고 빠르게 흡수되는 특징이 있어요. 또한 젤크림이 수분 보호막을 형성을 하고 있는데, 어, 앞서 제가 바른 화장수를 이제 증발하지 않도록 가둬두는 역할을 해요. 그리고 젤 크림 타입의 이제 수분크림을 바르고 아침에 바쁠 경우에는 이제 시간이 없잖아요. 그럴 때에는 이제 젤 타입의 크림을 가득 듬뿍 얼굴에 발라준 뒤에 티슈로 한번 닦아내고 저는 메이크업을 시작하고 있어요. 피부 표면에 노폐물이나 각질이 많게 되면 아무래도 피부에 뭘 발라도 흡수가 잘 되지도 않고 화장이 잘 안 먹게 되는데요. 화장수를 사용해서 노폐물을 제거하면서 보습 케어를 하는 게 중요한 방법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화장솜에 토너를 가득 묻혀서 어, 피지 분비량이 많은 T존부터 먼저 닦아내고 그 다음에 얼굴을 전체적으로 닦아내는데요. 보습력도 생기고 피부결이 정돈이 되는 느낌이라서 좋은 것 같아요.
좀 더 효과를 많이 보고 싶으신 분들은 화장솜을 스킨을 가득 묻혀서 냉장고에 넣어 놓으신 다음에 얼굴을 닦아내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인 것 같아서 추천해드려요. 그거는 또 많이들 아시겠지만 팩으로도 많이 사용하시는 거 아시죠? 그래서 화장솜을 냉장고에 넣어둔 다음에 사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앞서서는 스킨으로 얼굴을 피부결을 정돈을 했는데요. 이렇게 하고 나면 또 이제 보습 있는 화장수를 이용을 해서 수분 및 영양을 주려고 해요. 피부가 얼마나 촉촉해졌는지 어, 변화를 체크해 가면서 얼굴에 사용을 해볼 건데요. 이거는 아무래도 화장솜을 이용하는 것보다 어, 보습력이 있는 화장수이기 때문에 손에다가 토너를 덜어서 얼굴의 변화를 체크를 하면서 사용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스킨을 손바닥에 좀 열을 내줄 거예요. 그 다음 건조하다고 생각하는 얼굴 부위에 여러 번 덧발라가면서 스킨은 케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 단계에서는 이렇게 손바닥을 이용해서 얼굴에 꾹꾹 눌러주면서 흡수를 시켜줘야 보습력이 생기니까 아무래도 얼굴에 마사지를 한다 생각을 하시고 이렇게 얼굴에 꾹꾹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제가 어, 개기름 잡는 스킨케어 방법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확실히 이렇게 스킨케어를 해주고 나니까 기름이 올라오는 속도가 좀 더뎌지는 것 같아요. 어, 특히나 이런 좀 피지 분비량이 많은 이런 날씨에는 뭐 복합성 피부라든지 지성 피부 분들은 아무래도 아침에 화장을 하고 난 뒤에 이제 오후가 되면 이제 좀 기름이 올라오고 좀 화장이 묻어지는데, 아침에 조금만 시간을 내서 스킨케어에 좀 더 중요시해서 피부결을 정돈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다음에 좀 더 유익한 영상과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을 갖고 찾아올게요. 그럼 오늘은 안녕!